자, 오늘은 망미역 인근으로 해서 제가 부동산 임장을 왔습니다. 자, 여기 뒤쪽에 보시면 현재 어, 이런 식으로 펜스가 쳐져 있죠. 규모가 꽤 커 보이는데, 자, 여기 인근으로 해서 지금 현재 수영경찰서에서 신축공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수영경찰서 신축공사 현장 주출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조감도 한번 보면 아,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지하 일 층부터 해서 지상 육 층까지 굉장히 큰 규모의 공공 업무시설이 들어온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주변 상황을 한번 보실까요? 자, 주변은 현재로서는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도심입니다. 자, 그리고 저기 우리 골목으로 해서 쭉 줌을 해서 당겨보면 저기 빨간 컨테이너 박스 보이시죠? 자, 여기가 바로 망미단길이라는 곳입니다. 어, 새롭게 상권이 조금씩 형성되고 있다 보시면 돼요. 자, 이런 대규모 공공청사가 들어오면 주변은 어떻게 변할까? 자, 요거를 제가 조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공공청사가 들어오면 주변이 어떻게 변할까요? 제가 그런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현장에 방문을 했는데, 자, 현재 낙후되어 있는 이런 주택들이 있죠. 자, 주택들이 상권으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왜냐? 지금 현재 수영경찰서 육 층까지 건물이 들어오면, 어, 여기 주변 일대로 해서 많은 인구들이 유입될 예정입니다. 자, 직원 종사자만 해도 거의 오백 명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유동인구도 충분히 발생할 거고, 자, 경찰서 인근으로 해서 먼저 선행된 사례에서 뭐가 주변에 지어지고 있는지 그런 걸 먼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보통 경찰서 앞에는 어떤 게 있죠? 자, 우리 카페 반드시 필요하겠죠. 이 카페가 요즘에 회사 근처에는 필수입니다. 뭐 컴포즈라든지 이디야, 텐 퍼센트, 자, 이런 식으로 소규모 카페들이 반드시 필요하고, 식당이라든지 주변에 필수 의식주 아이템, 편의점도 필요할 거고요. 뭐 심지어 김밥 가게라도 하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맥주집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겠죠. 뭐 고깃집도 필요할 거고. 그래서 저는 이런 주택 건물들이 나중에는 리모델링을 통해서 바뀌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도로 기점으로 좀 더 넘어가면 망미 육 구역이라고 해서 초기 재개발이 있어요. 자, 이천팔백 세대 정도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지만 사실 초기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언제 진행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 그냥 이런 게 있구나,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만약에 그런 게 진행이 척척 잘 된다 그러면은 당연히 요 일대는 상권으로 더 가파르게 바뀔 것이며 땅값이나 월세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이제 주출구에서 큰 대로변으로 나가기 위해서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도로변 보이시죠? 현재는 이 차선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펜스 쳐져 있는 곳, 여기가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주택들이 다 있었어요. 자, 그런데 수영경찰서가 생기면 여기가 진출입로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교통 영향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현재 국가에서 주택을 다 매입해서 향후 왕복 사 차선 도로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통행량이 많아질 거고, 뭐 주출구 앞에 주차장이 생긴다든지 뭔가 필수 상권은 반드시 여러 개 필요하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부동산을 좀 몇 군데 둘러봤는데, 자, 육억대 물건이 메인에 굉장히 좋은 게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이제 펜스가 걷어지고 나면 나중에 여기 딱 접해 있는 낮은 주택들, 조그마한 맥주집 같은 거 하기에 굉장히 좋죠. 자, 이런 것도 리모델링해서 손만 잘 대면 고깃집이라든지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자, 지금은 도로가 굉장히 좁아 보일 수도 있는데 나중에 이 펜스가 걷어지고 청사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여기 앞에 건물들의 일부는 저는 상업용 건물로 바뀔 거라고 봅니다. 지금 뭔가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미리 사놨다가 이 수영경찰서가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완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때 맞춰서 리모델링해서 임대를 놓던지 아니면 본인이 직접 장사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고 하면 그것 또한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조금 더 정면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기 정면에 크게 보이는 저 건물은 이미 신축이 되어 있고 여기 앞에도 어, 나름 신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두 곳, 주택 두 곳은 아직 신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상상을 좀 할 줄 아셔야 돼요. 주변에 시간이 걸리겠지만 망미 육 구역 해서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여기 앞에 육 층짜리 굉장히 큰 규모의 수영 경찰서가 생긴다. 자, 그러면 여기 앞쪽에는 뭘로 바뀔까? 자, 선행된 사례를 보고 우리는 상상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토지 보상 가격, 국가에서 이 메인도로 접한 원래 주택을 보상을 해줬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굉장히 중요한 게, 자, 이 철거 전에 매입 비용, 국가에서 이 건물을 매입한 비용이 있겠죠. 자, 그게 얼마냐? 평당 이천이백에 매입을 했습니다. 와, 굉장히 비싼 가격에 매입이 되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만큼 이 땅이 필요했기 때문에 큰 금액을 주고 매입을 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주변의 일대가 이제 조금 좋아 보이시나요? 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런 게 육억대 나왔다. 뭐 저라면 이 층에는 리모델링을 해서 실제 와이프랑 거주를 하고 일 층은 용도 변경을 통해서 근린생활시설로 바꿔서 어, 이런 거는 카페라든지 아니면 감성 식당 이런 걸 좀 운영하고 싶어요. 자, 우리 경찰서 앞에 보면 뭐 국밥집, 뭐 설렁탕집, 해장국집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요즘 시대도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감성 술집이라든지 이쁜 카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건물을 사서 이 층에는 실제 거주하고 일 층에는 직접 장사를 하고, 아, 물론 제가 하는 건 아닙니다. 이 와이프를 시켜야 되겠죠. <laughs> 그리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어, 직접 운영하는 게 싫다 그러면 임대를 놓으시면 됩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거는 경찰서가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그때 맞춰서 뭔가 리모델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이 도로는 현재 이 차선이죠. 자, 국가에서 저기 펜스 친 도로를 매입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저쪽으로 통행량을 나중에 많이 뽑을 거기 때문에 저기 인근을 미리 큰 돈을 주고 매입하지 않았을까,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좀 미래 가치가 눈에 보이시나요? 궁금한 사항이나 컨설팅 문의, 뭐 저기 인근으로 해서 물건을 좀 가지고 싶다, 어, 그러면 저한테 카톡이나 디엠, 어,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부동산에 연결해서 안전한 거래가 될 수 있게끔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